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2장 44절부터 50절 우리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 예수님은 특별히 예수님 자신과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라는 것. 그를 믿는 것도 나를 믿는 거고 나를 보는 것도 그분을 보는 것이다. 우리 44절 45절 다시 읽어보면 시작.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삼위일체 이 말씀을 알지 않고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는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버지와 아들과의 영적인 관계를 바로 알아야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버지와 아들은 원래가 한 본체이십니다. 한 본체. 한 본체란 한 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각각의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들로서의 인격, 아버지로서의 인격. 제가 예전에 청년 때 궁금했던 게 있어요. 아니 왜 아들로서의 인격, 아버지로서의 인격, 왜 인격이라고 하지? 하나님은 신인데 신격이라고 해야지 왜 인격이라고 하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인격, 이 person, 우리가 보통 사람이라고 하는 이 person이라는 뜻은 페르조나라는 원래 그 원어인데, 이 말은 뜻이 <clears throat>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라 지정의를 가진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지정의를 가지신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도 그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모습의 그런 뜻이 아니라 지정의를 가진 존재는 페르소나, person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지정의를 가진 존재로 아들로서의 인격, 아버지로서의 인격, 성령으로서의 인격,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인격은 분리되어 있지만 본체는 그대로다. 하나다. 나눌 수가 없다. 이 본체는 영원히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한 본체 안에 아들의 인격과 아버지의 인격과 성령의 인격이 계시다. 그리고 이 세 분의 인격이 이 하나님의 본체를 이루고 있다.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근원이 같은 거예요. 아버지의 근원과 아들의 근원, 성령의 근원이 똑같다. 왜? 한 본체의 존재이니까 나눌 수가 없죠. 그리고 그 기원도 어느 것이 먼저고 한 본체인데 어느 것이 나중이고가 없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의 존재의 근원을 아버지 하나님과 동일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장 1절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태초에 말씀이 계신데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아니죠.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래요. 근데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 사실 삼위일체는 우리 인간의 이 지혜로 다 100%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지식 체계를 통해서 변증하고 알려고 하는 것이지 100% 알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 삼위 하나님은 다 똑같은 창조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그렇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 하나님은 삼위로 이루어진 한 본체이시기 때문에 거룩하심이 똑같고 그 영광이 똑같고 그 하시는 일도 똑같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삼위의 제2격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아들로 불리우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됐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피조의 육신을 가지고 오셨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서 자기 자신을 뭐라 그래요? 인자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의 아들이. 원래 신자죠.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러나 항상 자기를 겸비하게 또 자기가 육을 갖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아들로 불려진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자기를 낮추셨기 때문에 아들의 모습으로 오실 수 있었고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아들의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오시는 것은 자기의 뜻이기도 하지만 아버지의 뜻이었고 한 본체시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아버지의 뜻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한 본체인데 자기의 뜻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아버지의 뜻이라고 <clears throat> 표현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들과 아버지는 한 본체이시기 때문에 그가 세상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말씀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믿으세요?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 믿으세요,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좀 공부 좀 했다는 사람, 뭐 신학교 교수 중에서도 자유주의 독일 쪽 이런 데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가 아니라 어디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라 태초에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전부 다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믿으십니까? 그게 기본으로 돼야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은 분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한 본체를 이루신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언제나 우리 안에서 계획하셨고 이루어 나가시고 성취하시고 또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믿고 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의 아들로 자신의 모습을 인간에게 나타내 보이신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영광이고 독생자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보면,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가 있다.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보이게 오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보고 싶으면 여러분 말씀을 보면 돼요. 너무 쉽죠? 말씀을 안 보는 사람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또 보는데 잘못 보는 사람들. 그래서 이단이 나오고 사이비가 나오고 신천지가 나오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독생자 아들을 믿는 것이 인간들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왜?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에 다가갈 수가 없어요. 그 죄에 대한 삯을 사망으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거역하여 저버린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범죄함으로 우리와 원수가 된 하나님, 바로 그분이 되시기 때문에 그를 믿으면 구약이냐 신약이나 동일하게 구원받는 방법은 같습니다. 두 가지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그 은혜를 믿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의 의로 여기신 거죠. 우리가 구원의 뭐 여러 가지 힘든 뭐 방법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아니, 그냥 하나님의 은혜 주신 거를 믿으면 되는 것이다. 44절 시작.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나를 보는 자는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 제자들이에요. 그 제자들이 깜짝 놀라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시작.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주님, 지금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누가 얘기했죠? 빌립. 그 빌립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 그가 하나님인데 그리스도 그분을 본 자는 곧 하나님을 본 자다. 하나님은 빛이신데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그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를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곧 빛이죠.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고 얘기하셨는데 초림 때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목적은 뭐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초림 때는 구원자로 오시지만 재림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근데 그 심판의 기준이 뭐라고요? 아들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입니다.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이렇게 구원의 반열에 들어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죠? 그렇지 못한 사람들, 내 주변에 구원의 확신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혹은 그 빛을 이렇게 비추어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빛의 자녀로 가서 빛을 비추어요. 그게 뭐죠? 그게 복음 전하는 거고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는 그 하루를, 이 하루를 그 사명감에 붙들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발가락이 아파도, 저 신발 이름이 뭐죠? 크록스 신고, 나는 90 넘은 할머니가 저렇게 멋있는 크록스를 신고, 요즘은 다 그거 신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도 그 크록스를 신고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으로 존재하시는 아들임을 믿게 하여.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이 믿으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을 믿는 거고, 우리 성도들이 그 아들 하나님이 심판주로 오심을 항상 깨닫고, 주님 오늘도 겸비하게 말씀이신 그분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 하린이 계속 기도해 주세요. 최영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우리 김한나 권사님, 발가락, 우리 희연이 주님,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 <clears throat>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자의 모습으로, 중보 사역자의 모습으로 새벽을 깨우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할렐루야.